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어쩌면 많은 분들에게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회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용기에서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의 주권과 정체성에 관한 깊고 무거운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중요한 논의에 동참해 주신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건강한 담론을 만들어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세상을 바꾸는 작은 등불이 됩니다. 어떤 목소리는 종종 극우라는 단어의 틀 안에 갇혀버립니다. 과연 극우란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를 넘어 역사 속에서 이 단어가 품고 있는 무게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미국의 백인 우월주의 단체 KKK처럼 특정 인종에 대한 폭력과 테러를 선동하거나 독일의 나치즘처럼 수백만 명의 무고한 생명을 학살하는 광기 어린 이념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혹은 제국주의 시절 주변국을 침략하고 무자비한 학살을 자행했던 군국주의자들에게 붙여지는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폭력을 선동하거나 헌법 질서를 부정하지 않으면서 단지 국가의 안보와 미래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는 목소리마저 극우라는 낙인 아래 매도되는 현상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는 우리가 논의하고자 하는 문제의 시작점입니다. 이야기는 몇 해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한민국 정부의 모든 행정 데이터를 관리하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의 의문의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화재로 정부 24, 주민등록 시스템을 포함한 수많은 국가 전산망이 72시간 이상 마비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수십만 공무원의 개인정보를 포함한 방대한 데이터가 소실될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국가 행정 시스템의 심장이 멈춘 바로 며칠 뒤 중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무비자 입국 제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출입국 관리 시스템마저 불안정한 상황에서 신원 확인이 어려운 수많은 인원이 대한민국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과연 이 두 사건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아니면 거대한 시나리오의 일부였을까요? 여기서부터 차이나 리스크에 대한 의혹은 싹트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우려의 목소리를 음모론으로 치부하기 전에 우리가 직면한 현실을 냉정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두 사람의 주장이 아니라 수많은 데이터와 정황이 가리키고 있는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첫째, 경제적 종속의 문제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중국 자본이 소유한 대한민국의 토지는 이미 서울의 심장부이자 금융의 중심지인 여의도 면적의 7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심지어 국가 안보의 핵심인 용산 대통령실 불과 1km 반경 내의 넓은 땅이 중화인민공화국 소유로 되어 있다는 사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상호주의 원칙을 생각해 봅시다. 대한민국 국민은 중국 땅을 단 한 평도 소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 자본은 아무런 제약 없이 대한민국의 부동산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공정한 관계일까요? 뿐만 아니라 철강과 같은 기간 산업은 중국의 덤핑 공세에 무너지고 있으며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카카오톡의 대주주 중 하나는 중국의 텐센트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이 발행한 국채, 즉 나라의 빚 또한 상당 부분 중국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제의 핏줄이 서서히 다른 손에 의해 조종되고 있는 형국입니다. 둘째, 정치적, 사회적 침투의 문제입니다. 외국인이 특정 기간 이상 거주하면 지방선거 투표권을 갖게 됩니다. 수많은 중국인들이 이 제도를 통해 대한민국의 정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반면 대한민국 국민은 중국에서 그 어떤 정치적 권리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여론 조작의 문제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마오당이라 불리는 중국의 댓글 부대가 최소 수백만에서 수천만 명 규모로 활동하며 전 세계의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대한민국과 중국의 국가대표 축구 경기가 열렸을 때 국내 한 포털 사이트에서 진행된 응원 투표에서 중국팀의 승리를 기원하는 비율이 91%에 달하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결과입니다. 추후 조사 결과 이 투표에 참여한 서버 대다수가 해외에 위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론 조작의 실체가 드러난 단적인 예가 아닐까요? 전국의 수많은 대학에 설립된 공자학당 역시 순수한 어학교육기관이라는 이름 뒤에 중국 공산당의 이념을 전파하는 거점 역할을 한다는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셋째, 보이지 않는 전쟁, 하이브리드 전쟁의 위협입니다. 오늘날의 전쟁은 미사일과 탱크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경제, 정치, 여론, 문화를 통해 상대를 서서히 잠식하고 무너뜨리는 것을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서해안에 떠있는 수만 척의 중국 어선들이 있습니다. 이 어선들이 안개가 자욱한 어느 날 밤 단순한 어선이 아닌 병력을 실은 배가 되어 일제히 서해안으로 밀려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더욱 무서운 것은 내부에 있습니다. 이미 대한민국에 체류 중인 100만 명이 넘는 중국인들이 이들과 동조하여 내부에서 혼란을 일으킨다면 우리 군과 주한미군은 과연 누구를 향해 총구를 겨눠야 할까요? 적과 아군을 식별할 수 없는 상황, 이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전쟁의 가장 무서운 시나리오입니다. 과거 6.25 전쟁 당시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적의 위치가 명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부에서부터 무너지는 전쟁에서는 그 어떤 첨단 무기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과연 근거 없는 음모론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일까요? 중국인 무비자 입국이 시작되던 그 시점에 발생했던 국가 전산망 마비 사태, 상호주의에 어긋나는 불평등한 부동산 및 투표권 문제, 여론을 조작하는 보이지 않는 손과 하이브리드 전쟁의 위협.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볼 때 우리는 거대한 그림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것은 특정 국가에 대한 맹목적인 혐오를 조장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동등하고 건강한 관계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주권과 국민의 안전을 지키자는 상식적인 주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던진 이 질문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파장을 일으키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과장된 우려인지 아니면 우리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인지 그 판단은 이제 우리 모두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바로 오늘 우리의 관심과 냉철한 판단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